전체 인구의 한 13%에서 14%니까 한 학급에 한 30명 있다 그러면 한 3, 4명, 한 5명까지 경계성 지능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경계성 지능은 고쳐야 될 병이라기보다는 관리 잘하고 적응해야 될 그냥 개인적 특성이라고 이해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병이 아니라 개인적 특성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창수의 마음정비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정신과 의사 한창수입니다. 말 그대로 경계선 지능이죠. 경계에 서 있는 지능인 거예요. 영어로는 Borderline Intellectual Functioning이라 그래서 IQ를 따지면 인지 기능이 좀 떨어지는, 지능이 낮아서 장애가 되는 경우들 있잖아요. 지적 장애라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지능이 낮지는 않고 그렇다고 지능이 아주 높지는 않아요. 보통 그 중간쯤에 있어서 장애인은 아니지만 일상생활에 적응하는 능력은 조금 떨어지는 경우들을 경계성 지능이라고 부릅니다. 흔히들 그냥 조금 느린 친구인가? 사회생활을 너무 서툴게 하나? 라고 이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일반적인 지능 지수 몇 점이나 되는 것 같으세요? 우리나라 인구를 전체 평균 잡는다 그러면 평균 지능지수 IQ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걸로 하면 평균 100이에요. 100. IQ가 70보다 낮으면 보통 지적장애라고 분류를 합니다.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초등학교 몇 학년이 되면 교육청이나 이런 데서 와서 전교생을 IQ 테스트를 하고 그랬어요. 경계성 지능은 IQ 70보단 높고 84보다는 낮은 그 사이, 그 정도를 경계성 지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장애인은 아닌데 평균적인 학습 속도가 좀 느려. 정보 처리 속도가 좀 느려. 훈련이 잘 안 되면 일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하죠. 근데 이게 그렇다 그래서 들떨어진 인간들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전체 인구의 한 13%에서 14%니까 한 학급에 한 30명 있다 그러면 한 3, 4명, 한 5명까지 경계성 지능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겉으로 드러나는 특징은 없어요. 특히 뭐 초등학교 때 배우는 간단한 수학이나 간단한 과학, 국어, 영어 이런 거 공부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거기선 티가 안 나죠. 근데 이제 중학교 이상 넘어가면서 학습의 양이 좀 많아지고 농도가 좀 진해지면 학습 부진이 생기거나 눈치가 너무 떨어지는 사람으로 취급받아서 인근에 있는 무슨 클리닉이나 이런 데서 추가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문제는요, 다른 거엔 문제가 없어요. 가정생활이라든지 직장생활이라든지 어떤 직장을 선택하느냐에 달렸을 뿐이지 일상에는 문제가 없는데, 다만 학습을 하는 기능, 인지 기능이 얼마나 빠르게 되느냐, 그러니까 순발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순발력, 이게 조금 조금 느리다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보면 책 한 권 피면은 사진 찍듯이 그냥 순식간에 외워버리고 아주 복잡한 내용도 한 번만 들으면 다 이해해버리는 애들 있잖아요. 천재 같은 애들. 근데 그런 애들 보면 우리 스스로 어떻게 느껴요? 나 스스로 좀 지능이 떨어진 것처럼 느끼잖아요. 제 친구 중에도 그렇게 머리 좋은 애가 있어. 근데 이런 경계성 지능을 가진 분들은 현대사회에서 그런 환경에 더 많이 노출돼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것 때문에 우울증이나 불안증이나 이런 경우에 빠지는 경우가 많죠. 사실 알고 보면 본인 수준에서 학습장애가 있는 건 아닌데 부모님은 그런 친구들을 공부시켜가지고 서울대를 보내려고 하니까 병원에서 학습장애가 있다느니 이런 진단을 받거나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경계선 지능과 ADHD를 구별하기 어렵다고들 하던데 둘을 구별하는 방법은 어떻게 있을까요?
겉으로는 잘 구분 안 돼요. 어떻게 생각하면 집중 잘 못하고 산만한 거는 거의 비슷해요. 원인이 전혀 다른 거죠. 경계성 지능은 정보를 처리하는 뇌의 하드웨어 자체가, CPU 자체가 약간 저사양인 거예요. ADHD는 하드웨어는 충분하지만 주의력을 제어하는 능력, 전두엽이잖아요. 그 제어 능력에 일시적인 오류가 생긴 거죠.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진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드웨어의 용량 부족이냐, 소프트웨어의 실행 오류냐, 이게 경계성 지능과 ADHD의 차이인 거고요. 두 번째는요, 몰라서 못하는 거냐, 알면서도 안 되는 거냐, 주된 차이점입니다. 경계성 지능은요, 개념 자체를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일을 해내지 못하는 건데, ADHD는 내용은 알아요. 워낙 충동적이고 주의가 산만해지다 보니까 실수를 하는 거죠. 수학 문제 풀 때, 인수분해할 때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이거 하는 방법이 잘 이해가 안 돼. 그러면 경계성 지능에 더 가까운 거고, 왜 그런 친구들 있죠? 할 줄 알아. 다 할 줄 아는데 문제 다 틀렸어. 승질이 급해가지고 컨트롤이 안 된 거죠. 이게 두 번째 차이점이고, 세 번째 차이점은요, 치료적인 접근 방법이 다릅니다. ADHD는 약물 치료를 해서 전두엽의 충동성 조절 제어 장치를 조금 강화시켜줘야 돼요. 금방 좋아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경계성 지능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경우라면 약물 치료로 머리가 좋아지진 않죠. 우리가 무슨 리미트리스의 알약 먹는 건 아니니까. 리미트리스 영화 아시죠? 파란 알약 하나 먹으면 갑자기 머리가 확 좋아지는, 나 늘 그 약을 가지고 싶어요. 근데 그런 약은 없거든요. 그거보다는 훨씬 더 긴 호흡을 가지고 능력을 향상시켜주고 적응하는 사회기술 훈련 그리고 교육이 핵심이에요. 그리고 경계성 지능을 가졌다 그래서 지능 떨어진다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 잘 맞는 영역을 선택해서 천천히 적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핵심인 거죠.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드웨어냐 소프트웨어냐, 두 번째는 모르고 못하는 것이냐 알고 못하는 것이냐, 세 번째는 치료적인 접근 방법이 다르다. 이게 두 가지 질환의 특징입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이번 인터뷰에서 알게
경계성 지능을 가진 분들은 과도한 기대를 하면 그것 때문에 우울증이나 불안증 또는 적응장애에 빠져서 실제로 우울증 또는 조울증 또는 약간의 정신병 증상 또는 비행청소년, 품행장애라고 하잖아요. 그런 경우로 정신과까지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 또는 내 주변인이 경계선 지능인지 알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 있을까요?
네, 사실은 전 인구의 한 10% 이상, 13%에서 14%가 경계성 지능이다 보니까 에브리바디가 다 IQ가 좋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 중에도 경계성 지능이 있을 수 있고 직장인 중에도 있을 수 있죠. 어느 직장이냐 어느 대학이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혹시 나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상태가 어떤지 좀 궁금하다라고 하면 검사를 좀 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우울증이나 불안증처럼 자가진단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지능 검사를 해야 되고 그 임상 심리 검사를 자세하게 해서 판단하고 딱 기준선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근데 지금 아래에 나오는 증상들이 이제 몇 가지가 나온다면 전문 기관에 가서 검사를 한번 해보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첫 번째가 내 자녀인데, 내 친구인데, 내 동료인데 농담을 이해를 못해. 그리고 분위기 파악을 잘 못한다. 이게 사회적인 맥락을 이해하고, 농담이라는 게 다 알고 보면 다 비유법이잖아요. 그런 비유법을 이해하는 거는 상당히 높은 레벨의 인지 기능이에요. 농담을 한다든지 또는 반어법을 쓴다든지 이거를 이해 못하면 분위기를 파악하기 힘들죠. 흔히 무슨 얘기 들어요? 저 인간 눈치 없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걸 이해 못하니까 말 자체를 액면 그대로 이해하고 말 뒤에 숨어 있는, 영어로 얘기하면 between the line에 있는 의미를 파악하기 힘들어하죠. 농담과 분위기 파악이 어려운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학습 능력, 업무 처리 능력이 떨어집니다. 남들은 한 번만 봐도 금방 익히는 단순한 업무인데 그거를 되게 여러 번 반복 설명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논산이나 각 부대 옆에 있는 군사훈련소 이런 데서도 이런 경우들이 많다고 그래요. 단순한 건데 여러 번 반복 설명을 해야 이해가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되는데 그 시간 자체가 남들보다 굉장히 길게 걸리는 패턴이 있습니다. 우리 영화에서 봤던 포레스트 검프 군대 가서 완벽 적응하잖아요. 그리고 막 천재 소리 듣잖아. 총 조립 잘한다고. 근데 그러기 위해서 아마 되게 여러 번 반복 설명을 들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이런 양상이 성인이 돼서도 반복된다면 확인을 좀 하는 게 필요하고요. 세 번째, 이런 분들의 증상 특징은 감정 조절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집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감정 조절을 하고 문제점을 찾아내는 것 자체도 전두엽의 능력인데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니까 쉽게 당황해요. 쉽게 당황을 해서 감정적으로 금방 그냥 폭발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몇 번 그러고 나면 아예 거기를 회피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을 이해하려면 원인과 결과를 연결해서 이해하는 그게 논리적 사고잖아요. 그 과정 자체가 좀 매끄럽지가 않아. 아기 때처럼 누군가 옆에서 일일이 설명해 줄 수는 없으니까 성인이 되면. 그래서 이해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의 특징들이 나타난다면 지능검사 해봐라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병원이나 저희 마음정비소들에 가면 지능검사를 포함해서 직업, 적성검사, 성격검사 이거를 같이 해주는 청년기 심리 적응 검사들 세트들이 있어요. 그거 하면서 지능검사도 같이 하면 되죠.
그렇다면 이 경계선 지능을 고치는 방법은 없을까요?
고치는 방법은 없죠. 경계성 지능은 고쳐야 될 병이라기보다는 관리 잘하고 적응해야 될 그냥 개인적 특성이라고 이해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병이 아니라 개인적 특성이에요. 설사 병이라고 해도 당뇨병이나 고혈압처럼 관리해야 되는 거지 완전히 고쳐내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인지자극 훈련이에요. 그리고 사회기술 훈련입니다. 뇌라는 거는 가소성이 있어요. 어릴 때 발견하면 좋죠. 근데 나중에라도 발견했다고 하면 보통 책 읽기 훈련, 그 다음에 토론 훈련, 대화법, 문제 해결법 이거를 훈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이 들고 나면 아무리 공부 잘했어도 대화 자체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대화법을 훈련하는 것처럼 일상적인 대화법, 감정 표현법을 그냥 아예 외국어 배우듯이 하나하나 공식화해서 배우는 과정이 경계성 지능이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두 번째가 중요한데 이런 분들은 내가 앞으로 뭘 할 건가를 잘 선택해야 돼요. 다 서울대 의대 가고 다 카이스트 갈 수는 없잖아요. 모든 사람이 고도의 추상적인 사고가 필요한 직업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그냥 규칙이 명확하고 절차가 딱 매뉴얼화돼 있는 거. 상대적으로 심플하죠. 그리고 정직하게만 살면, 성실하게만 살면 그냥 할 수 있는 일들이 우리 세상엔 훨씬 더 많아요. 이런 직업을 찾는다면 누구보다도 훌륭한 사회 구성원으로 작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이렇게 사시는 분들, 이런 어른들 굉장히 많아요. 제 초등학교 동창들 중에도 잘 살고 있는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사람이 가진 그 성실성과 착한 성질을 강점으로 개발해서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게 필요하고요. 디스토피아 소설 중에 멋진 신세계라는 소설 기억나시죠? 드라마도 나왔더만요. 브레이브 뉴 월드라고. 지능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사람을 아예 계급을 나눠가지고 살게 만든다 그러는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죠. 그거는 완전히 디스토피아한 거고, 사회적으로 또는 가족적으로 그냥 푸시해가지고 스트레스를 줄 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 맞는 걸 찾아주는 게 필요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세 번째로 정서적으로 따뜻한 지지가 필요해요. 안 그러면 자존감이 무너지기 때문에. 경계성 지능을 가진 분들이 힘들어하는 건 지능이 낮은 것 때문이 아니에요. 엄마가 자꾸 하라니까 자꾸 하다가 실패하니까 그것 때문에 좌절감 느끼고요. 주변에서 자꾸 바보 취급하는 비난의 눈길 때문에 힘들어해요. 넌 왜 이렇게 못하니?
넌 이렇게 답답하니? 라는 비난을 하시지 마시고요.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네 속도대로 해보자 라는 따뜻한 지지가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엄마들도요, 자녀들이 경계성 지능을 가진 경우에 초반에 스트레스나 화병으로 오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가 그 엄마도 나이가 들면서 마음이 성숙해지시면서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라는 마음을 먹으면서 본인의 마음도 편안해지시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일본 드라마 밤에 밥 먹는 식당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지금 당장은 너무 빨리 뛰어가지 않아도 돼 라는 거를 한번 말해보세요. 지능은요, 계급이 아니에요. 타고난 잘난 척하는 갑옷이 아닙니다. 그냥 서로 다르다는 뜻이에요. 서로 존중하고 각자 맞는 일을 찾아서 할 수 있도록 서로 돕고 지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